안녕하세요, 페플TV 월터입니다. 여러분, 벌써 십이월입니다. 시간 참 빨리 가는데요. 이렇게 십이월이 되면은 보통 옷에다가 큰 지출하는 거는 피하게 되는 것 같아요. 보통은 십일월 달에 골프 기간을 활용한다든지 겨울 헤비 아우터 같은 큰 지출을 하다 보니까 십이월까지 연달아서 옷을 사는 거는 조금 그렇고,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추위가 시작되면은 올해도 있는 것들 가지고 껴입고 겨울을 버텨보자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은데요. 그렇지만 매일을 생존형 코디로만 입기에는 겨울은 생각보다 훨씬 깁니다. 그리고 연말이랑 이제 내년 연초까지 해가지고 생각지 못한 좀 챙겨야 입어야 되는 약속 자리도 생길 수 있고요. 혹시 이번에 새로 산 겨울 아우터가 있으면은 요것도 최대한 예쁘게 다양하게 뽕 뽑으면서 입어야 하다 보니까 지금 타이밍에 이런 걸 위한 추가 영입이 필요해 보이긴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미 갖춰져 있는 겨울옷 라인업에 추가하면 좋을 것 같은 추가 영입템들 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아우터 이야기 하겠습니다. 사실 추가 영입템이 주제다 보니까 아우터 이야기를 하는 게 맞나 고민을 많이 했는데, 시기도 그렇고 아우터 얘기를 아예 안 하고 넘어갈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빠르게 정리해 볼 건데요. 여기는 올해를 포함해서 최근 일, 이 년 사이에 새로 겨울 아우터 구매한 분들은 스킵, 겨울옷 이렇게 매년 사는 거 아니에요. 오랫동안 겨울 아우터로 뽕 뽑을 만큼 뽕 뽑았고 이제 좀 새로 사야겠다, 근데 참고할 거 필요한다 하시는 분들만 이 부분 봐주시면 됩니다. 그럼 패딩부터 이야기하겠습니다. 패딩 같은 경우에는 대형 에스피에이 브랜드나 인기 많은 스포츠 브랜드, 아웃도어 브랜드에서는 여전히 숏 패딩이 많이 보였어요. 근데 제가 이번에 패딩 입어본다고 여기저기 돌아다녀 보고 촬영 말고 개인적으로 구경 다녀본 결과 숏 패딩보다는 어느 정도 기장이 더 내려오는 중간 기장의 파카들이 많이 보였거든요. 그래서 아마 내년 십이월 달에는 이런 중간 기장의 패딩들이 많이 보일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그래서 이제 패딩 살 건데 앞으로도 몇 년 동안 오래 입을 걸 찾으신다면은 이런 중간 기장의 파카들, 그 중에서도 뭐 디자인이랑 색상 무난한 것들 위주로 보시면은 오래 잘 입으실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코트인데요. 코트는 역시 싱글 코트랑 발마칸 코트는 기본으로 깔고 들어가고, 여기에 더해가지고 더플 코트나 피코트나 카코트 같은 디자인들 다양하게 있더라고요. 근데 코트 단 한 벌만 있어야 된다면 역시 기본형 싱글 코트가 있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발마칸 코트도 완전 기본형으로 자리 잡긴 했지만 제가 지난 몇 년 동안 꾸준히 입어본 결과 기본형 싱글 코트가 코디하기가 훨씬 편하더라고요. 보통 코트를 보면은 카라 부분이 다른 옷들보다 크잖아요. 근데 발마칸은 카라도 크고 네글론 소매라서 핏이 어정쩡하게 나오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거든요. 그래서 코트 진짜 딱 한 벌만 새로 산다면 싱글 코트 추천입니다. 패딩이랑 코트 세세한 제품들은 저희가 바로 직전에 업로드했던 패딩 영상, 코트 영상 있으니까 요거 참고해 주시길 바래요. 그리고 이제 상하의 이야기를 할 건데, 추가 영입템인 만큼 이미 가지고 있는 겨울 옷들, 특히나 아우터를 중심으로 패딩이랑 코트별로 어울리는 추가템들 뭐가 있을지를 한번 이야기해 볼 거고요. 일종의 착장 추천인 건데 이런 착장 추천은 진짜 정답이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 개인적인 견해는 요렇다 정도로 참고하는 정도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기본형 숏패딩에 매치할 추가 영입템들 이야기를 해볼게요. 이런 기본형 숏패딩은 진짜 사실 안에 뭘 입어도 다 상관이 없죠. 근데 모자가 안 달려있는 눕시 같은 기본형 디자인이라고 생각했을 때는 확실히 이너로 모자가 달린 것들 많이 입게 되는 것 같아요. 모자 달린 거 하면은 후드나 후드 집업이 일 티어일 텐데 그 중에서도 저는 two-way 지퍼로 된 집업들, 이게 숏패딩 실루엣에 맞춰서 조절할 수 있다 보니까 진짜 자주 입게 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생각보다 이런 기본형 패딩 안에다가 니트 후드들 입는 것도 은근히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리고 요즘에 플리스 아이템들 진짜 인기가 많잖아요. 그래서 플리스로 된 상의들 입어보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바지인데요. 바지는 사실 사계절을 구분해서 봄, 여름, 가을, 겨울 다 다른 걸 입는 남성분들은 많지 않을 것 같아요. 여름용 하나, 그리고 봄, 가을, 겨울용 하나 이렇게 구분해서 입는 분들이 대다수일 것 같은데요. 기본으로 가지고 있는 데님 팬츠, 치노 팬츠 제외하면은 숏패딩에 무난하게 입기 좋은 거는 기모 트레이닝 팬츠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런 거 하나 추가 영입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스포티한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은 나일론으로 된 웜업 팬츠도 괜찮습니다. 이런 웜업 팬츠들 중에서 나일론으로 된 것들, 이거 겨울용으로 나온 거는 안감이 기모로 된 것들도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또 요즘에 핫한 온러닝이나 호카, 노다 같은 런닝화랑도 잘 어울려서 숏패딩이랑 같이 스포티한 느낌으로 입기에 좋을 거예요. 그리고 플리스로 된 팬츠도 상의만큼 다양하진 않지만 그래도 종종 나오더라고요. 특히 국내에서는 디네벳이나 그라미치 같은 브랜드에서 나오고 있으니까 요거까지 추가 영입템 후보로 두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 다음은 이제 중간 기장 패딩입니다. 제가 앞에서도 추천했던 그 숏패딩보다 조금 더 기장이 내려오는 이런 패딩들인데요. 이런 중간 기장 패딩도 색상이나 디자인 진짜 천차만별이고 되게 다양한데 앞에 기본형 숏패딩이랑 똑같이 생겼는데 기장만 길어진 거라면은 이너로 똑같은 거 모자 달린 거나 아무거나 입어도 되겠고요. 근데 이런 중간 기장 패딩 중에는 이제 마운틴 파카나 카라코람 파카 같은 약간 아메리칸 캐주얼 스타일의 제품들도 많잖아요. 여기에 어울릴 만한 추가 영입템들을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런 아우터에도 뭐 앞에서 말했던 것처럼 후드나 맨투맨 같은 sweat 아무거나 입어도 좋긴 하지만 조금 더 무드를 살리고 싶다면 울로 된 플란넬 셔츠, 플란넬 체크 셔츠 같은 거 입어봐도 좋겠고요. 니트도 좋은데 니트 중에서 이제 좀 두툼한 fisherman 니트나 아니면은 뭐 밀리터리 니트류 이런 거 입어도 좋겠고, 아니면 요즘에 그 페어아일 니트나 노르딕 패턴 들어가 있는 니트들도 간간히 보이더라고요. 요렇게 조금 더 무드가 들어가 있는 제품들 위주로 추가 영입해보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 몇 년째 꾸준히 인기가 많은 코이찬 니트 가디건, 요것도 카라코람 파카 안에 입기에는 너무 좋은 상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바지는 사실 원래 잘 입고 있던 데님 팬츠, 치노 팬츠에다가 코듀로이 팬츠라든지 아니면 울로 된 trouser들, 울 슬랙스 같은 거 추가 영입해 보셔도 아마 잘 조합해서 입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 다음은 코트에다가 매치할 만한 추가 영입템 이야기해 볼게요. 사실 이 코트 같은 경우에는 진짜 각이 딱 잡혀있는 더블 코트라든지 아니면은 정장에 입는 용으로 나오는 코트들을 제외하면은 대부분이 캐주얼하게 입을 수 있는 디자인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근데 제 개인적으로 진짜 완전 기본형 숏패딩이랑 이렇게 기본형의 캐주얼한 싱글 코트, 발마칸 코트를 두고 비교해 봤을 때 스타일링적으로 범용성이 더 좋은 거는 코트 쪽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일단 숏패딩 같은 경우에는 이런 기본형들은 나일론 겉감으로 된 게 많은데 이 나일론이 주는 특유의 스포티한 느낌이 있어요. 반면에 코트는 이런 스포티한 무드는 없지만 다른 나머지 스타일은 어떤 식으로든 다 받아주기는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결론은 코트 입으실 때는 추가 영입 아이템 없이 그냥 기존에 있던 것들 잘 입으시면 되겠다 인데, 그날 정한 무드에 맞게 상하의를 잘 맞춰 입으면은 좋은 것 같습니다. 아메리칸 캐주얼 스타일로 입고 싶다 하면은 상의로 fisherman 니트 입었으면은 여기에다가 어울리는 바지로 selvage 데님을 입는 식인 거죠. 근데 어쨌든 주제에 맞게 추가 영입템을 추천해 보자면 저는 중간 아우터를 추천하고 싶어요. 중간 아우터 중에는 데님 trucker 자켓이 요 코트 안에 입기로는 정말 좋거든요. trucker 자켓뿐만 아니라 간단한 기본 블레이저나 블루종 같은 이런 중간 아우터들을 코트 안에 매치해주면은 확실히 이너랑 코트 사이에 한 번 더 층을 주다 보니까 룩 자체가 훨씬 풍성해지는 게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간 아우터를 코트 안에 입는 걸로 적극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만약에 추가 영입을 해야 된다면은 십이월 연말 세일 이럴 때 노려서 한번 try 해보시는 거 좋을 것 같네요. 다음 추가 영입템은 이제 머플러나 장갑이나 모자 같은 겨울 액세서리입니다. 사실 이 겨울 액세서리 같은 경우에는 관심 없는 분들은 아예 안 하는 경우도 많아가지고 굳이 추가 영입해야 되나 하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사실 이거를 하고 안 하고가 보온성도 그렇고 스타일링적으로도 그렇고 차이가 꽤 많이 나더라고요. 확실히 이런 액세서리들이 뭔가 비어있는 것 같은 한 끝을 채워주는 용도로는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쪽 카테고리가 그나마 다른 옷들보다는 상대적으로 저렴한 편이다 보니까 구매할 때 가격 부담도 덜한 편이고요. 왜 그 경기 불황이 길어지면은 넥타이를 많이 산다는 그런 넥타이 효과 이론 이런 것도 있잖아요. 이렇게 주머니 사정이 여의치 않을 때는 최소한의 비용을 들여서 최대한의 효과를 내야 되는데, 요런 거에 잘 맞는 카테고리가 요 겨울 액세서리다 보니까 평소에 잘 안 해보셨던 분들도 올겨울에는 요런 거 한번 시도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겨울 착장을 최대한 효율적으로 조금 더 풍성하게 하고 싶은 분들은 이런 액세서리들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십이월에 추가 영입할 만한 패션 아이템들 이야기를 해봤고요. 저희 채널은 이제 여러분에게 소비를 부추기기보다는 최대한 합리적인 선택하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콘텐츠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추운 겨울 이제 시작하는데 부담되는 그런 소비하시지 마시고 최대한 합리적인 선택지들 찾아가지고 몸도 마음도 통장도 따뜻하게 지킬 수 있는 그런 현명한 선택하시길 바래요. 이런 걸 위해서 저도 좋은 정보들 그리고 이런 제 의견들 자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주세요. 안녕.